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어, 성빈센트병원 외과, 특히 대장항문을 전공하고 있는 조현민이라고 합니다. 앞에서 소화기내과 선생님은 확실히 강의를 잘하시죠. 조근조근하게. 근데 저희는 소위 저희들끼리 하는 말로 칼잡이라고 합니다. 칼잡이들은 좀 거칠고 어, 당장 눈에 뭐가 보이지 않으면 믿지 않고 어, 좀 그렇습니다. <laughs> 그래서 제가 하는 강의 내용은 이 외과 의사, 그러니까 전체적인 병을 바라보는 입장은 같지만 외과 의사 입장을 조금 반영한 말씀을 잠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아마 환우분들이시기 때문에 어느 정도 다 아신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염증성 장질환을 아까 두 개를 말씀하셨잖아요. 궤양성 대장염이 있고 크론병이 있다. 근데 저희들의 입장에서 볼 때는 왜 궤양성 대장염은 수술로 완치가 가능한 질환입니다. 물론 대가를 지불해야 됩니다. 대가라는 게 수술하고 나서 후유증이 발생한다는 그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대장에만 발생하기 때문에 저희들 입장에서는 국소적인 병이고 그건 수술로서 얼마든지 완치가 가능하다. 단 대가를 지불해야 된다 하는 그런 게 있고요. 그 다음에 크론병 같은 경우에는 입에서부터 항문까지 전체적으로 골고루 생기기 때문에 이거는 어, 어느 한 곳에만 국한하지 않고 전체적으로 소화기관에 발생하는 거기 때문에 이건 수술로는 안 된다. 수술로 할 병은 아니다. 이건 약으로 어, 내과 선생님들이 치료를 열심히 해야, 하셔야 되는 병이다 하는 그런 컨셉을 저희들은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궤양성 대장염에서 소위 수술을 하겠다 하는 취지는 병을 완치를 하겠다는 취지고요. 크론병에서 수술을 하겠다는 취지는 어, 지금 현재 합병증, 크론병으로 인한 합병증이 발생했기 때문에 그 합병증 자체를 어, 없애주겠다 하는 겁니다. 계속 치료는 계속해서 해야 되는 거고요. 그래서 이제 궤양성 대장염부터 잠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앞에서 쭉 나왔지만 결국은 이래, 이것, 이런저런 약으로 다 해서 안 되는 경우에는 어쩔 수 없이 수술을 한다. 수술한다는 얘기는 뭔가 수술의 롤이 있다는 그런 뜻이고요. 그러면 궤양성 대장염에서 언제 수술하느냐? 막 수술하는 건 아니고 대개 약물 치료가 기본이고 원칙입니다. 약물 치료를 계속해서 해서 해야 되는 거고요. 아까 앞에서 설명은 어쨌든 치료 목적은 어, 수술을 피하고 그 다음에 어, 삶의 질을 잘 유지하면서 평생을 끌고 가겠다 하고 앞에서 말씀하셨습니다. 그 원칙은 같습니다. 하지만 이 약이 이 해결이 안 되는 경우에는 어쩔 수 없이 수술을 해야 되는 상황이 발생하고 수술을 하게 되면 완치가 가능하다 하는 그런 게 조금 다른 측면이겠습니다. 그래서 양, 수술이 필요한 경우는 약물 치료를 계속해서 합니다. 어떤 형태로든 했는데 증상의 호전이 없어요. 그래서 배 계속 아프고 혈변도 나고 열도 나고 계속해서 증상의 호전이 없거나, 아니면 약물 치료를 쭉 하는데 그 중에서 특히 스테로이드를 많이 쓰지 않습니까? 근데 스테로이드를 계속해서 쓸 수가 아까 없다 그러지 않습니까? 여러 가지 부작용 때문에. 그래서 당뇨라든지 이 대퇴골두의 무혈성 괴사라 그래서 이 엉치뼈 옆에 관절, 고관절이 이 괴사, 쉽게 말해서 썩는다는 얘기죠. 그런 합병증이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게 발생하거나 백내장이 심하게 오거나, 그다음에 이 정신과적으로도 좀 문제가 생길 수가 있습니다. 스테로이드를 오래 쓰면. 그다음에 골다공증이 심하게 발생하거나 몸무게 심한 증가, 비만이 많이 발생해서 너무너무 힘들다, 약물 치료를 하기가 더 이상은 좀 곤란한 상황이 된다. 그때는 어, 수술을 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어, 궤양성 대장염이 대장에 국한되는 병이긴 하지만 어쨌든 염증 때문에 전신적으로 장외 증상들이 이, 예, 발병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게 이제 관절염이라든지, 그다음에 강직성 척추염이라고 하는 병, 그다음에 피부가 막 썩고 막 뻘겋게 음, 바뀌는 그런 이제 결정성 홍반이라든지 괴저성 농피증, 이런 게 이제 장외에 예, 발현하는 그런 증상들입니다. 그런 게 계속해서 지속이 된다. 이런 경우에는 수술을 하면 이런 증상이 없어지거나 아니면 굉장히 좋아지게 되는 상황이 발생하기 때문에 그때는 수술을 하는 것을 권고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뒤에서 또다시 설명을 하겠지만 어, 궤양성 대장염이 계속 있는데 안에서 대장암이 좀 의심스러운 소견이 보인다라든지, 아니면 피가 너무 많이 나서 이래서는 어, 삶을 영위할 수가 없겠다라든지, 아니면 치료를 하다가 갑자기 악화, 급성, 급, 급속적으로 악화돼서 독성 거대 결장증이라고 해서 대장이 거의 썩어가면서 터지기 직전 그런 상황이 발생한다든지, 그다음에 유아나 청소년기 환자에서 계속 배 아프고 설사하고 하기 때문에 음식을 제대로 못 먹고 하게 되면 성장이 잘 안 됩니다. 그리고 영양 상태가 결핍되기 때문에 애가 자라지도 못하고 또 이 성장판이 일찍 닫히게 됩니다. 그러면 애가 성, 성인으로서 성장할 수가 없게 되는 그런 상황이 발생할 수도 있, 있는데, 그러는 경우에는 청소년기라도 수술을 해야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물론 대가는 지불합니다. 그래서 어, 궤양성 대장염이 있는데 그러면 세월이 이제 지나면서 대장암의 위험이 증가합니다. 그래서 문헌에 따르면 한 궤양성 대장염을 이십오 년 정도로 앓게 되면 한 이십오 퍼센트에서 사분의 일에서 대장암이 발생하고 삼십 년이 되면 삼십오 퍼센트 이런 식으로 해서 뭐 사십 년이 되면 육십오 퍼센트 정도가 대장암이 발생한다. 그런 경우에는 이제 수술을 해야 되는 거고요. 그다음에 궤양성 대장염이 이제 우리 항문 바로 위에 있는 치상선이라는 데서부터 시작해서 쭉 타고서 올라오지 않습니까? 근데 그게 한쪽에만 일부 왼쪽 대장에만 있는 경우에는 그런 일은 별로 없는데 전체적인 대장에 다 염증이 심한 경우에는 또 활성기가 계속해서 지속되고 염증이 심한 경우에는 대장암의 발병률이 증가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수술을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병을 오랫동안 앓으시거나 하면 협착이 일어날 수 있는데 그 협착이 대장암에 의해서 생긴 협착인지와 구별이 잘 안 되게 되는 상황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막힌다든지 이런 경우에는 이제 어쩔 수 없이 수술을 해야 되는 거고요. 그래서 좀 전에 말씀드렸지만 독성 거대 결장증이라는 게 이제 치료를 잘 받고 계시다 갑자기 고열이 나고 심한 복통이 나서 뭐 입원해서 응급으로 어 여러 가지 이제 센 스테로이드 치료하고 여러 가지 치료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증상의 호전이 없이 자꾸 진행된다 그러면 그때는 어쩔 수 없이 수술을 해야 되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수술을 실제로 해보면 이게 수술 사진인데 이런 부위가 비교적 정상적인 색깔 부위고요. 이런 데는 이제 썩어가는 그런 상황이 됩니다. 그래서 이런 일이 발생하면 생명이 위독하기 때문에 우리가 수술을 해야 되고, 다행히 이 치료를 어, 수술을 없이 어, 약물 치료를 해서 호-, 증상이 호전이 됐습니다. 증상이 호전이 된, 돼도 문헌에 따르면 한 반가량에선 다시 또 이런 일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한번 이런 일이 발생하면 수술을 어, 고려를 해볼 필요가 있지 않나 하고 이제 주치의랑 여러 가지 이제 상의를 해야 되겠습니다. 그다음에 대량 출혈이 있는 경우에는 그때는 어쩔 수 없이 우리가 수술을 해야 되는 거고요. 그래서 우리가, 어, 궤양성 대장염에서 수술을 하는데 수-, 아까 대가를 치러야 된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어떤 대가냐면 일단 대장 자체를 다 잘라냅니다. 다 잘라내고 그 다음에 서로 연결을 할 수가 있으면 좋은데, 예를 들어서 연세가 많으신 분이라든지 컨디션이 너무 안 좋다든지 아니면 항문 괄약근 기능이 너무 부실해서 연결해도, 어, 자꾸 변을 이렇게 밑으로 새겠다 하는 그런 상황이 예견되면은 어, 우리가 어쩔 수 없이 잘라버리고 연결을 못하고 인공항문을, 그러니까 소장 끝을 배 밖으로 내서 그쪽으로 변을 보게끔 그렇게 하는 수술을 하게 되는 거고요. 근데 요즘은 점점 이런 경우는 줄, 거의 줄어들고 거의 안 하고요. 실질적으로는 요 밑에 있는 이런 대장을 다 잘라내고 나서 연결하는 그런 수술을 하게 됩니다. 근데 그런 경우에도 일시적으로 인공항문을 냈다가 한 삼 개월쯤 있다가 다시 넣어주는 이 차에 걸친 수술을 합니다. 그래서 잠깐 그림을 보시면 이 궤양성 대장염이라는 게 이렇게 전체적으로 염증이 이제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어쨌든 수술을 한다고 하면 여기만 일부, 여기만 염증이 심하고 다른 데는 괜찮다 하더라도 뭐 안에서 암이 발견되든지 어떤 형태로든지 간에 수술을 해야 되겠다고 하면 그 일부만 잘라내는 수술법은 없습니다. 왜냐하면 병을 남겨두고 일부만 수술하는 거기 때문에 이 병이 있는 부위를 다 절제를 합니다. 다 절제를 하고 나면 일단 원인이 되는 대장에 생기는 병인데 대장이 없어져 버렸으니까 원인이 없어지지 않았습니까? 무식하죠. 무식한 치료법이지만 없어졌으니까 병이 생길 데가 없는 거죠. 그러면 수술하고 나면 앞으로 뭐 약도 안 먹고 그냥 끝입니다. 수술로 끝. 대신에 이제 예, 수술할 때 그래서 다 잘라내고 요 소장 끝을 주머니 모양으로 만들어서 우리 직장, 변을 담아두는 창고를 직장이라고 하는데 그 창고처럼 이렇게 만들어 가지고 에, 항문에다가 이렇게 연결하는 수술을 합니다. 그리고 일시적으로 이 항, 연결하고 나서 이 부위가 잘, 에, 아무리, 에, 수술이 잘 돼도 연결했던 부위가 열에 한두 명가량은 터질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럼 또 생명이 위험하기 때문에 그런 일이 발생하더라도 안전하라고 여기다 일시적으로 인공항문을 내서 변이 배 밖으로 나오게끔 합니다. 그러고 있다가 한 삼 개월쯤 있다가 다시 넣어주는 그런 이제 수술을 해서 이제 이 자체가 완전히 없어지게 되는 이런 이제 상황이 되는 거죠. 그래서 그렇게 되면, 어, 어쨌든 이제 더 이상의 내 몸에는 어, 궤양성 대장염이 없어진 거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치료는 이제 필요가 없고요. 대신에 아까 대가를, 어, 지불해야 된다고 했는데 그 대가라는 게 하루에 네 번 내지 여섯 번씩 화장실을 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됩니다. 심한 사람은 한 열 번 이상도 가고요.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변을 좀 덜 가게, 화장실을 좀 덜 가게 하는 그런 약제를 저희가 쓰기도 하는데 어쨌거나 그런 화장실을 좀 자주 가게 되는 그런 이제 부작용이 예, 평생 예, 남아있게 되는 겁니다. 병은 없어졌지만 그런 이제 부작용이 남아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어, 궤양성 대, 어, 궤양성 대장염은 이런 이제, 에, 성격을 갖고 있는 거고, 수술은 이런 형태고, 어, 수술하고 나면 이런 결과가 난다 하는 걸 제가 잠깐 말씀드렸고요. 그다음에 크론병입니다. 크론병은 아까 좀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입에서부터 쭉 해서 항문까지 어디든지 발생할 수가 있는데 그게 어디에서 주로 심하게 발생하냐에 따라서 환자가 느끼는 증상이라든지, 에, 그런 게 좀씩 달라지게 됩니다. 근데 다행히도 제일 흔하게 생기는 데는 회맹장이라고 그래서, 어, 앞에 보면 요 소장의 끝하고 대장이 시작되는 부위, 요 부위에서 제일 많이 사실은 시작을 합니다. 근데 여기만 있는 건 아니고 환자에 따라서는 여러 군데, 소장에 군데군데 있을 수도 있고, 뭐 심지어는 뭐 십이지장이 있을 수도 있고, 위에 있을 수도 있고, 대장에도 이렇게 몇 군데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게 크론병입니다.
그래서 이 크론병 환자에서도 수술이 필요한 경우에는 이 병 자체가 기본적으로 약물 치료를 하는 그런 병이기 때문에 우리가 약물 치료에 호전이 없는 경우 앞에서와 유사하게, 그다음에 장이 막혔, 막히는 경우, 그다음에 뱃속에 고름집이 찬 경우, 그다음에 장관에 그 염증이 있던 게 염증이 그 자리에 가만히 있는 게 아니라 자꾸 염증이 뚫고 지나갑니다. 주변으로. 그래서 주변에 장 옆에 장이 있으면 장을 뚫고 또 갈 수도 있고, 장 옆에 에, 방광이 있으면 방광으로 뚫고 지나갈 수도 있고, 그 옆에 질이 있으면 질 쪽으로도 뚫고 나갈 수 있고, 피부가 있으면 피부 쪽으로도 뚫고 나갈 수 있고, 이렇게 염증이 자꾸 뚫고 나가는 성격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에, 누공이 발생하는 경우에는 어, 수술로 어, 어, 해결을 해줘야 됩니다. 그거는 증상도 증상이지만 이 염증성 장질환은 그러니까 순서대로 이렇게 입에서부터 이렇게 내려가게 하는 장이 그대로 내려가야지만 아까 그 뱃속에 있는 그 박테리아, 그 세균들이 세균총이 그나마 자기 성상을 유지하고 이렇게 지내고요. 만약에 누공이 생겨서 가는 길이 바뀌어서 일, 일부는 이쪽으로는 잘 안 내려가고 이쪽으로만 잘 내려간다 하면은 그쪽 잘 안 내려가는 그쪽에는 그 세균이 과증식되는 경우가 발생합니다. 특히 나쁜 세균들이 과증식이 되면 이 증상이 기존에 치료했던 치료에 더 어, 효과가 없어지게 되는 그런 상황이 돼서 자꾸자꾸 병이 심해지는 그런 일이 발생하기 때문에 그런 거를 없애주기 위해서라도 그 누공이 발생한 어, 그런 어, 염증성 장질환은 수술을 해야 됩니다. 그다음에 전격성 대장염이라고 독성 거대결장증 바로 전 단계인데 비슷한 그런 상황이고요. 그다음에 다량의 출혈, 암이 의심되는 경우, 뭐 성장장애 앞에서 말씀드렸던 그런 일이 있으면 수술을 합니다. 수술을 하는데 아까 어, 궤양성 대장염은 대장 전체를 다 없애는 수술을 한다 그러지 않았습니까? 근데 이거는 그렇진 않습니다. 그래서 어, 왜, 왜냐하면 수술 자체가 완치 목적이 아니고 증상의 치료고 합병증의 치료이기 때문에 또 평생 살면서 수술을 어, 재수없이 뭐 한두 번뿐만 아니라 더 많이 받을 수도 있기 때문에 에, 어떻게 하든지 간에 소규모만 절제를 해내고 절제를 안 할 수 있으면 절제를 안 하고 그런 식으로 계속해서 그 장을 아끼게 됩니다. 그래서 영양 섭취와 흡수에 문제가 최소화될 수 있게끔 그런 컨셉을 갖고 수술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경우에는 요, 요 장에서 이쪽 장으로 길이 나, 이렇게 길이 났습니다. 그래서 수술해서 이렇게 잘라내는데 그렇다 보면 이렇게 실제로 이쪽 옆장에서 옆장으로 이렇게 지금 길이 뚫려 있는 거죠. 그래서 만약에 길이 이렇게 뚫려 있다면 음식물이 이렇게도 내려가지만 그러니까 이렇게도 내려가고 이렇게도 내려가서 이쪽에 있는 장관에서 아까 말한 세균이 과증식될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이런 경우에는 수술을 해줘야 된다. 그래서 어쨌든 수술을 하는 거고요.
그다음에 <clears throat> 이런 식으로 이제 좁아지는 경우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에 염증이 만약에 심하면 어쩔 수 없이 이렇게 잘라내고 연결하는 그런 수술을 하지만, 염증이 거의 없고 좁아지기만 했다 그러면 장을 살리기 위해서 안 자르고 이렇게 장을 넓히는 수술을 해서 어, 남아있는 장을 어떻게든지 간에 보존하려는 그런 수술법을 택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또 크론병은 또 한, 한 이십 퍼센트 정도에서 이 항문병하고 같이 동반이 됩니다. 그래서 크론병에 의한 항문주위 농양이라든지 협착이라든지 치루, 치열 뭐 여러 가지 아주 삶의 질을 떨어뜨리는 이런 염, 계속 고름나고 통증이 있고 한 그런 상황이 발생하는데, 그런 경우에도 이제 염증을 배농시키는 그런 이제 수술을 하고, 그 다음에 요즘 새로 약들이 많이 나와서 우리 그 뭐 티엔에프 알파라든지 그런 종, 종양 괴사, 항종양 괴사성 인자라는 그런 약제를 쓰면 이런 경우에도 많이 좋아지기 때문에 어쨌든 염증을 배농하고 그런 약을 쓰는 치료를 계속해서 이어서 하게 됩니다. 그다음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복강내 농양, 여기가 지금 뱃속에 농양, 고름집이 잡혀져 있는데요. 예전에는 이거 무조건 수술했는데 지금은 그렇진 않습니다. 일단 이 배농하는, 그러니까 밖에서 어, 뭐 씨티나 초음파를 보면서 그쪽에다가 관을 하나 넣는 그런 이제 치료를 합니다. 그래서 그렇게 배농이 충분히 되고, 어, 내려가는 길도 잘 내려가고 염증도 많이 가라앉고 그러면 그 치료를 끝내고요. 만약에 그 치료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증상의 변화가 없다. 그런 경우에는 어쩔 수 없이, 예, 수술을 합니다. 그래서 수술하게 되면 이 고름집을 배농, 그 배농을 시키고, 그 다음에 좁아진 부위나 염증이 심한 부위가 있으면 그 부위만 국한해서 잘라내는, 예, 그런 수술을 저희가, 어, 시행을 합니다. 그래서 아무튼 어, 아까 그, 어, 궤양성 대장염과는 다르게, 그러니까 크론병은, 어, 절대 저희 수술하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그러니까, 어, 절대 수술이 만능이 아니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수술을 아끼고, 되도록이면 수술을 하더라도 최소한의 하는 수술법을 택해서, 어, 하고 있고요. 그래서 어, 뭐 수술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지만 그중에 대표적으로는 염증이 제일 많이 생기는 회맹장 절제술, 이 잘라내고 나면 증상이 확 가라앉고, 그러니까 관해, 일단은 관해 형태로 나타나기 때문에 여기만 병이 있으면 계속해서 약물 치료를 지속하게 되면, 어, 병의 재발 없이, 예, 지낼 수도 있다고 저희가 생각을 하고요. 그다음에 뭐 대장 쪽으로 다 뭐 염증이 있다, 어쩔 수 없이 너무 심하다, 그런 경우에는 다 잘라내는 수술을 하는데, 이거는 연결하는 수술은 할 수 없습니다. 연결하는 수술은 할 수가 없고, 어, 그냥 인공항문을 갖고 평생 살아야 되는 그런 상황이고요. 수술을 한다면. 그 다음에 연결하는 수술도 뭐 가끔 우리가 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병이 있는 부위만 선택해서 알맞게 그런 이제 수술하는 치료법을 쓰게 됩니다. 그래서 궤양성 대장염하고 크론병하고는 그러니까 조금, 음, 병의 좀 형태가 다른 그런 상황이다 합니다. 그래서 아무튼 제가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얘기는, 그 궤양성 대장염이나 크론병이라는 거는 만성적으로 소위 난치병을 해서 평생을 갖고 사셔야 되는 거기 때문에 우리 소화기내과 주치의 선생님하고 항상, 항상 밀접한 관계를 맺으셔서 항상, 어, 하라는 대로, 하라는 전문가들이 있으시니까 하라는 대로 그렇게 잘 따라가시면 될 거, 되실 것 같고요. 그다음에 그것만큼 또 중요한 게 이런 기회를 통해서 병에 대한 충분한 이해와 인식을 가지고서 그러니까, 어, 그러니까, 어, 선, 그러니까, 어, 주치의하고 같이 상의하고 의견을 듣고 내 의견을 말하고 이런 그런 걸 해서 예, 그 삶의 질을 높이는 쪽으로 최대한 그렇게 노력하셔서 이 절대 절대 포기하지 말자 하는 그런 걸 제가 했는데, 이게 개구리가 잡혀먹어 들어가면서도 목을 째고 절대 포기, 포기하지 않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런 정신으로 하시면, 어, 좋은 결과가 있으시리라고 생각을 하고요. 아무튼 환우 여러분들이, 어, 행복한 생활을 하시기를, 어, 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